셋. 이야, 기가 막히게 이쁘다. 오! 낙지! Wow, 와, yes! Come on!
꽉 잡아 도망가. 걔 날아간단 말이야. 나 <laughs> 들어봐, 들어.
닷해루질을 왔습니다. 열심히 돌 뒤집으러. 돌 뒤집어서 오늘 돌낙지의 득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뭐야 이거. 에이. 자, 돌 뒤집었는데 째까니 낙지가 한 마리 나왔지. 째까니. 이야, 세발 낙지. 세발 낙지. 이야.
조그만한 거 먹을게.
오케이. 또 있죠. 그치. 이야, 이건 좀 크다, 씨알. 이야, 크다. 이건 맞지? 오! 어.
잡았죠? 두 마리째. 오, 싱싱한 것 좀 봐.
바로 척 할 거네.
<laughs> 자, 이렇게 돌 집으면 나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붙어있죠. 낙지. 이야, 어쩜 이렇게 이쁘게 붙어있니. 이야, 기가 막히게 이쁘인데. 자, 세 번째 낙지 득템. 자, 와, 엄청 이쁘다. 이거 봐. 어머머. 자, 여기. 그렇지.
꽉 잡아, 도망가.
안 돼!
걔 날라간단 말이야, 날라간단 말이야.
다리 엄청 길어!
세발낙지네, 세발낙지.
아, 늦지마, 늦지마, 늦지마.
아, 놓지 마!
그러면 안 돼. 잡혀먹어. 작아가지고.
잘했어.
얼굴 옆에 갖다 대봐.
안 돼! 아!
잡았어 또?
이! 야!
<laughs>
와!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세발낙지네.
오씨, 두 마리째.
야, 여기 뒤집어서.
숫자가 무섭다니까?
잘했어.
색깔 예쁘다.
Yes. 오! Yes.
어, 잡았어?
Yes. Come on. 낙지 come on. Yes.
사진 좀.
이야, 이거 봐. 씨.
오씨, 색깔 봐, 색깔.
<laughs>
오!
Wow. 와, yes. Come on.
<laughs> 몇 마리째?
야, 지금 5마리 잡은 것 같은데, 지금. 와, 영롱한 낙지. 갑시다. Come on.
손 조심해. 오!
낙지!
오! 문서도 있어? 문서도 있어? 오!
이야, 낙지 실하네요. 자, 낙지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생겼습니까?
어, 여기 노다지네.
이야, 이쁜 낙지.
대박.
낙지 잡았다고?
아니, 같이 돌을 뒤지는데 이제 어떤 돌을 뒤집어야 되는지 신발장 예쁘네.
봐봐. 손 펴봐, 손 펴봐.
애기야.
아, 애기 아니고 이거 낙지지. <laughs>
<laughs> 근데 계속 움직여. 아, 힘이 좋네, 애들이.
지금 막 잡아서 힘 살아있어. 촬영하고 있나?
샤워 좀, 샤워 좀.
와, 걔 진짜 커.
우와. 야, 죽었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우와.
죽은 척이야.
우와, 얘 진짜 커.
어.
가로로 찍어야 돼. 우와, 진짜 크다.
아, 나도
카메라 좀 비틀어야 되겠다.
잡고 싶어.
우와.
빨리 좀 저기 투입해요, 그러면 빨리.
아.
이거 써도 돼? 돌
어, 써도 돼요.
있네, 있어. 우리도 좀 더 파이팅 해봐.
여섯 마리 맞아?
응. 한 마리. 오, 이쁘다. 야, 이거 와서 봐봐봐, 여기 지금, 어? 둘, 셋,
와, 헤엄 잘 치고.
네 마리, 다섯 마리. 야, 이거 봐, 얘네들 돌 밑에 이렇게 숲성이 있거든.
아.
자, 모두 V 한 번씩 해요. V. 자, V.
뿌이.
야.
거기 가 있어.
자, 찍어, 찍어. 야, 금방 땅 파잖아, 그치?
진짜.
아, 이 냄새 어쩔. 침 나와.